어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뭐 차를 못 타는겨?
다리 힘이 없다.
지금 못 하고 댕기겠니?
<laughs> 다리, 다, 다리 떨려갖고 이제 못하겠다.
다리 업고 댕겨야 되겠니? 너무. 어,
아, 따뜻하 좋다. 그지?
그럼 너 틈나야 된다 했잖아. 앞에서 다 녹았네 봐라.
그렇네. 눈 완전히
작년에 생각나나? <laughs> 바퀴가 앞도 안 보이고 막 끌고 있던 거.
똑똑하네. 그래. 니 똑똑다.
그럼 내가 얼마나 똑똑하게, 아, 얼마나 똑똑하게요?
어느 집 갈 거야?
응?
저 앞에 집 갈 거야?
아니, 저 바로 끄고 들어가겠지.
차에 바람 넣는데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돈 주면 되지. 차라리 돈 받고 좀 그냥 친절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아, 돈 받아야 되는데, 아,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게 더 짜증난다.
어, 너무 많이 뛰 나오시는데?
차에 혼자
지금 바람 전체 다 육십으로 넣어놨긴 했거든요.
예, 예.
여, 경고등은 오 분 정도 운행하면 사라지실 것 같아요. 만약에 사라지지 않거나 뭐 불편한 거 있으면은 전화 한번 주시면은 제가 바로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그 비용 별도는.
서비스로 도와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마산 잘 다녀오신 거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개친절.
오, 이거 단골 해야 되겠네.
어. 근데 뭔가 우리 거 뭐 해줄라 해도 할 만한 게 없냐, 아쉽네.
타이어.
타이어에서 해줘야 되겠다, 이제. 수고하세요. 개, 와, 친절하네.
타이어.
대구 괜찮은데?
어우, 씨, 이거 이때까지 모든 집 통틀어서 왔는 집 중에 제일 친절한 거다, 진짜.
최고. 그니까.
오.
이제 몇 킬로 남았냐면, 십, 십칠 킬로 남았습니다.
십칠.
오늘 아침도 안 먹고 그냥 한 방에 와버렸습니다.
배고프다. 팔에 기운이 없다.
우동, 우동 맛집이 있대. 우동 한 그릇 하고 가자.
팔이 안 들린다.
잘 들렸어. 거짓말 하지 마라, 자꾸. <laughs>
밥은 먹여야 될 거 아이가, 일꾼을.
우동 먹고 싶어서 저기 치킨 다리가 하나 더 올라갔다 생각해봐라, 우동에. 엄청나지 않나?
요만한 거 아이가, 진짜.
<laughs> 아니야, 이만한 거라니까, 이만한 거.
이거 말하다고?
이만한 거라니까.
실명주 아이가.
일단 우동집을 갑시다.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지금 한 시간 반째 기다리고 있어, 우리.
이마이 기다릴 것 같으면
나 한 삼십 분만 기다리면 될 줄 알았지.
소를 잠못도 잠못도 씨.
안쪽부터 먼저 드릴게요. 그릇이 뜨거우니 조심해주세요.
물진사 하는 머리
우동 설명 도와드릴까요? 아, 네. 저희 우동은 위에 있는 숙주랑 쑥갓을 넣어서 같이 드시면 되시고요. 닭다리는 따로 드시거나 살이 발라서 국물에 넣어 드셔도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조금만 가까이 와봐.
이게 숟가락이야.
어, 숟가락이.
숟가락.
차 꼬라지 개판이네.
자, 꼬라지가 개. 뭘 해줘야 되노, 그거.
아, 아파.
어.
저때 말았어.
아니, 그거다 뭘 해줘야지 올라올. 그럼 뭐, 농장은 어디 있는데? 아우, 죽어라. 어, 염, 여 있네. 염, 염, 염소에 있네, 염소. 야, 그거 뜯어먹는 거 아니야?
<laughs> 제발. 얘 너 뭐 먹니? 돼지 된다. 꿀꿀꿀꿀.
야, 걔, 그걸 뜯어먹니? 못 열어?
못 믿어. 야, 잠깐만. 애들이 다들 희한하다. 나무 뜯어먹고 있다.
손! 이거 완전.
근데 우리는 주원이 올 때까지 좀 쉬자. 조용한 데 가갖고 티비나 보면서 눕방 합시다, 눕방.
롯방, 롯방. 이제 뭐.
어? 우리 전에 갔던 빨리 여 근처 아니야?
그냥 저 위에 있지. 약간 저 위쪽에.
맞지? 우리는 저기 조용한 곳에서 앉아가.
어, 혹시 있는 거 맞나?
어? 조용한 곳 있다. 나만 믿고 따라와.
따라와. 다음에 있잖아.
운전, 운전 똑바로 해라. <laughs> 자꾸 딴 데 보지 말고 경치 감사, 경치 보지 말고 운전 좀 똑바로 해줄래? <laughs> 와, 예쁘다. 괜찮은데 잡았지? 조용하이.
이거 내가 네 없이 있어도 되는데 맞나?
<laughs> 자, 너무 다 막아놨네. <laughs>
있을 수 있는데 맞나?
아, 있을 수 있다. 여기 주차장이다. 여기 봐봐라. 조용하잖아, 여봐.
응, 응.
괜찮지 않나? 바람도 막아주고.
어디 갖고?
저 정자 옆에 가면 되겠네.
아니면 여기 가든지. 뷰 좋네.
아무도 없노.
어?
옆에 차도 바쁘.
어, 차 빠졌다 아까. 에휴, 뷰 좋지.
좋네.
조용하고 사람 소리도 안 난다.
자자.
<laughs>
자자.
와, 습, 습도 올라오고 있다. 삼십팔, <laughs> 사십, 사십일,
물에 이어봐라. 물에 이어뭐.
어, 사십육, 사십팔 계속 올라가. 오십, 오십일. <laughs> 습도 계속 올라가.
정확하네.
어. 먼지가 좀 많아, 많네. 많이 들어왔네.
한 중국 남성이 이십 킬로그램 덤벨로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가 도와주지만 무거운지 발을 가만히 못 두죠. 보조를 받아서 세 개를 겨우 성공하는데요. 얼마나 신났는지 소리도 질러주고 펄쩍펄쩍 뛰죠. 그러더니 주변에 구경하던 사람에게 가서는 시비를 걸고 툭툭 치면서 한번 해보라고.
너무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소집 해제를 하고 나면은 뭔가 좀 부귀영화를 누릴 것 같아요. 저 올라타야 된다. 어. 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 저는 계속 막 그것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방송. 음. 하가 있잖아요.
어디 가세요?
편의점 가는데요?
<laughs> 아무것도 안 사와가 물도 없고 물도 안 받아오고. 아, 낮잠 잘 잤네. 낮잠 잘 여섯 시까지 잤.
어. <laughs> 근데 이런 데서 낮잠 자면 제일 꿀맛이다.
맞지? 자기 너무 잘 자더라. 근데 왜 자다가 아까 한번 소리 질렀어?
어, 그냥 몸 피곤해가, 어, 어, 막, 어, 어.
그게 아닌데. <laughs> 자꾸 동물 소리 내던데. 아까 밥 먹을 때도 동물 소리 내고. <laughs> 어, 잘 때도 동물 소리 내고. 왜 그래?
자기도 내던데.
내가 언제? <laughs> 내가 동물 소리 언제 냈는데. 이건 뭔데? 패션이가?
편의점.
그러면 편의점 갔다가 그래 나 주연이 오면은 안주거리라도 있어야 되니까 맥주랑 좀 사자.
아니,
카이강의 다리? 또 멋있는 데 있네?
아까 우리 이런 다리 건너온 적 있나?
아니야, 안 건너왔어 우리는. 이거 좋네. 세븐일레븐 편의점 왼쪽에 있어.
이것도 나쁘진 않아.
여기 할까? 편의점 있고.
갑자기 또 여기가 마음에 든다고 여기 한다고 합니다. 편의점도 있고 카이강의 다리, 화장실도 있고 주차장도 깔끔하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일 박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할 거야 그러면?
아, 여기가 흘러한 거야. 여기가 좋아. 마음에 들어.
그러면 편
거긴 너무 좀 이렇게 외지다 해야 되나? 조용하게 낮잠 자기 짱인데.
어, 너무 구석이라 조금 무서웠나?
무섭다기보다는 민망하다 해야 되나?
음,
화장실도 없고 그냥 화장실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옆에 과일 가게도 있고 과일 오뎅 오뎅이가 뭐 저런 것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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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도 있고 여기 산책로도 있고.
음. 어. 여기 좋네.
음.
내 사랑.
헐. <laughs>
참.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 주님 귀여우신다. 진짜 뭔가 푸석푸석한데.
뭐? 닦을까? 채.
해야 되겠다.
응, 편안하게 쉬어.
어, 앞에 와 있네 아마.
어. 자, 우리 모시러 왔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오는데 무슨 가로수 한 개도 없어서 우리 뭐 우리.
어? 무서웠나?
가로등.
아니, 우리 다른 길로 와서 그런가?
다섯 해야 될 건데. 육 개월 한다.
언니, 어.
어?
이게 불옆이거든요. 이 타, 타,
아,
좀 땡기가 주세요.
네.
네.
옆에 보시면 가위 있어요.
네.
네.
집게하고.
집게가 이 괜찮아.
다 익은 거야, 이제 먹으면 돼?
어, 뭐 다른 거.
응?
없나?
오빠, 오빠 조금만 먹어요.
<laughs>
뭘 먹어?
응.
뺑. <laughs>
그지? 응.
어.
이거 두 배? 두 배?
아니?
삼백 원?
이발 결혼했는 자와 결혼 안 했는 자의 차이다.
두 배?
<laughs> 지꺼 맞춰 먹고. <laughs> 야, 앞접시 봐라. 이말 많이 많이 놔주는데.
야.
응? 우리 집 다 왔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세요. 문만, 문 열고 바로 뛰어 들어가면 된다. <laughs>
포크도 놓고 가야겠다, 나는.
어, 그래. 바로 들어가면 된다.
아, 너무 좋다.
우와.
편하게 먹을 거야. 어, 정말. 오빠 내 소주 들고 내렸다. 어.
다 세팅해놨다, 우리.
세팅해놨다.
너무 좋다. 화장실 좋다. 너무 좋다. 들어가도 되겠네. 네.
다 있다.
우와.
뭐 먹을래, 음료수?
음료수 그 프로틴 줘라.
<laughs> 콜라, 콜라 있고.
단백질 사십 그램짜리 줘라. 난 내일 아침에 하나, 하나 먹어야지.
콜라. 콜라 이 뭐지? 제로 있고, 그냥 콜라 있고. <laughs>
좋다.
제 진짜?
여기 너무 좋다.
네, 시장입니다. 네, 네. 어, 저희가 토요일은 일찍 문 닫아요. <laughs> 여섯 시에 끝났어요. 네네. 네.
생일 아는 사람이 두 사람 있었단 말이야.
그래.
근데 하, 절대로 하지 말아 했거든.
나 그 옆 사람한테 케이크 들고 있으라 했잖아. 나 처음 봤네.
<laughs> 네, 걔도 성격이 우리 과거든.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어, 근데 이렇게 하고.
어, 어, 우리 과거든.
아, 그거 잘한다. 왜냐면 그거 웨딩 플래너거든.
어, 그런 거잖아.
<laughs>
자, 일단 차 타라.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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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가, 가버려라.
가버려라.
오빠 문 열어, 문 열고 와라.
<laughs> 문제를 뛰게 하려고 맨발로. <laughs> 조심, 조심, 조심.
아우, 정말.
<laughs> 캠핑카 뭐 캠핑카에 사.
캠핑 가게 살아.
<laughs> 이렇게 놀다 가면 되지.
네, 안녕.
아우, 섹시해. <laughs> 조심 가.
아니, 내년에 주소 일 년 살할까?
빨리 빨리.
음, 모자이크 안 해줄 거디. 모자이크 안 할 거디.
너무 모르겠다.
<laughs> 너무 예쁜데. <laughs>
탔나 안 탔지?
오빠 어디 갔노? <laughs> 문 닫아, 춥다.
오빠 담배 피러 갔다. 문 닫으라. <laughs> 아, 죽어라! 자!
안 한다 카디. 한번 해보기 좋거든. 어? 그지? 조금 귀찮은 거 감수하면서 해보니까 확실히 다르지?
응.
손등 이십 대 이것까지 참으면.
뭐? 자, 숨 참으세요. 아, 잠깐만. <laughs> 제 코 어디고?
응. 응.
오늘도 일 박 잘했습니다. 편의점도 있고 view도 좋고.
야, 저 편의점 아니다. 좀 국물 가게다.
<laughs> 편의점이 너무, 너무 일찍 문을 닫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편의점이라 가면 안 된다. 아홉 시 되면 문 닫아. 아홉 시 어제
응? 응.
문
우리는 이제 창원 상남시장 가야 돼.
시장을 가세, 시장을 가세.
와, 예쁘네 여기.
어.
바빠신다. 아니면 이렇게 내가, 내가 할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나?
그래라. <laughs> 근데 안 찍었다.
어? 뭐라고?
안 찍고 있었다.
안 찍고 있었다고?
어우, 추브리. 테트리스 하나.
나 잘했지?
잘하네.
아, 당근거래 완료!